잠시 후 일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종료 십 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십 초가 추가됩니다.
Hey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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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겁먹지 마. 날 소개할게. 난 미국에서 온 웨이프 엔터테인먼트 소속 라이언이야. 내가 진정한 라이언 킹임을 인정받기 위해 바로 여기 보이스 플래닛을 찾아왔지. 내가 지금부터 why 진정한 라이언 킹이 될 수밖에 없는지 알려줄게. Let's go. Okay, first, Swimmer Ryan. 난 미국에서 아주 뛰어난 수영 스킬을 마스터해왔어. And 어, Model Ryan. 이렇게 멋진 백팔십육이 넘는 키를 가지고 있고, 혹시 싱어송라이터 찾아본 적 있어? 그게 바로 나야! 앞으로 더 알게 될 거니까 잘 지켜봐. 아니면 잡아먹어버린다. 바이바이. 투표해주세요! 좋아요 눌러주세요. 라이언 킹, let's go! 감사합니다. 네.